안녕하세요. 이 카카오토의 허프로입니다. 오늘은 아주 앙증맞은 차, 막 귀여운 차, 막 주머니에 막 넣고 싶고 도망가고 싶은 차, 이 뒤를 돌아보게 만드는 차, 여성들한테 판매 일 위 모델, 바로 비엠더블유의 미니쿠퍼입니다. 미니쿠퍼 프로모션이 어떻게 되는지 한번 알아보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미니쿠퍼 팔월 프로모션 아주 좋습니다. 전달 대비 많이 올랐습니다. 그럼 시작하기 전에 먼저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해 놓으시면 또 뒤이어 나오는 수입차 고급 정보를 자동으로 안내받으실 수 있습니다. 자, 비엠더블유 미니쿠퍼 이 컨버터블 이 쿠페 이 사천사백입니다. 비에프 혜택 이용 시, 비에프란 이 벤츠 파이낸셜을 얘기합니다. 하시게 되면 사백이십만 원 할인 플러스 삼 종 세트입니다. 실구매가는 삼천구백팔십만 원입니다. 쉽게 얘기해서 오픈카를 삼천구백만 원대에 구매를 하실 수가 있습니다. 밑에 쭉 보시면 현금은 백만 원이고 그 다음에 벤츠 파이낸셜 같은 경우는 이백, 오백삼십, 이백, 이백 이렇게 돼 있습니다. 여기에 플러스 삼 종 세트입니다. 제가 하나 여기서 팁을 드릴 것은 다른 것은 아니고 이 현금 구매하시는 분들은 파이낸셜을 한 이천만 원 정도를 한 달만 이용을 하십시오. 뭐 한두 달 있다가 그냥 일시납으로 갚아버리시게 되면 중도상환 수수료가 한 이 퍼센트 정도 발생합니다. 한 사십만 원 정도 발생하는데 그렇게 하는 것이 이 구매에 있어서는 더 좋은 할인을 받을 수 있는 구매 팁입니다. 그것이 내 주머니를 꽉 지키는 그런 방법이라고 이 생각을 합니다. 자, 다음 보도록 하겠습니다. 다음 미니쿠퍼 삼 도어입니다. 미니쿠퍼 삼 도어도 역시 이 삼 도어 삼천이백이십만 원입니다. 현금 구매 시 백만 원, 벤츠 파이낸셜 이용 시 사백이십만 원입니다. 여기에 플러스 삼 종 세트입니다. 그러면 실구매가를 이천팔백만 원이다. 이천팔백만 원에 미니를 구매하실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로즈우드가 이 삼천육백인데 뭐 백, 이백, 그리고 S 모델 오백삼십, S 하이트림 오백삼십, 제이씨더블유 육백오십만 원 할인입니다. 자, 미니쿠퍼 오 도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오 도어 역시 차량 가격 삼천삼백이십만 원입니다. 현금은 백만 원, 비에프 이용 시 사백이십만 원 할인 플러스 삼 종 세트입니다. 역시 실구매가는 이천구백만 원입니다. 그럼 로즈우드 이백만 원 할인, 하이트림 사백오십, 오도 S가 할인이 제일 많습니다. 오백삼십, 그리고 하이트림 역시 오백삼십입니다. 전부 이 삼천만 원대 구입을 하실 수가 있습니다. 미니의 이 컨트리맨입니다. 이 컨트리맨 남자들이 굉장히 많이 좋아하는 그런 모델이죠. 이 쿠퍼 보겠습니다. 이 차량 가격 삼천구백사십만 원입니다. 현금 구매 시 백만 원, 그 다음에 비에프 이용 시에는 자그마치 오백이십만 원 할인 플러스 삼 종 세트입니다. 실구매 가격이 삼천사백이십만 원입니다. 그리고 S 올포는 보시게 되면 오천백오십만 원입니다. 비에프 이용 시 오백팔십만 원 플러스 삼 종 세트입니다. 실구매가는 사천오백칠십입니다. 그리고 D 올포 같은 경우 보시면 칠백이십만 원 할인을 받습니다. 칠백오십, 칠백팔십, 그리고 제이씨더블유는 이백만 원입니다. 미니 클럽맨 보기 전에 이 카카오토의 제로플랜 리스, 그러니까 등록비도 필요가 없습니다. 등록비도 월 납입금 안에 등록비, 취득세 뭐 다 들어가 있기 때문에 정말 초기 비용이 하나도 들어가지 않습니다. 그리고 고소득자나 개인 법인 사업자는 차값의 구십 퍼센트를 비용 처리를 받으실 수가 있습니다. 차계부를 쓰셔야겠죠. 그리고 육십 개월 이후에는 반납 인수 모두 가능합니다. 자, 그럼 아주 간단히 보겠습니다. 벤츠 에이 이백이십 세단입니다. 사십구만 원입니다. 씨백육십이만 원입니다. 일일팔 디 사십팔만 원입니다. 액티브조이 사십칠만 원입니다. 그리고 아우디 에이포 오십구만 원입니다. 티구안 오십삼만 원입니다. 그리고 미니 클럽맨이 오십이만 원, 컨트리맨이 오십오만 원을 초기 비용 영 원으로 육십 개월만 내시면 끝입니다. 자, 미니 클럽맨 보도록 하겠습니다. 미니 클럽맨 쿠퍼 차량 가격 삼천육백사십만 원입니다. 비에프 이용 시 삼백이십만 원 할인 플러스 삼 종 세트입니다. 실구매 가격은 삼천삼백이십만 원입니다. 그리고 하이트림 삼백오십만 원, 쿠퍼 S 삼백팔십만 원, 쿠퍼 D 사백이십만 원, D 하이트림 같은 경우는 사백오십만 원, 그리고 또 사백팔십만 원, 제이씨더블유는 이백만 원 할인입니다. 자, 지금까지 비엠더블유의 이 앙증맞은 차 미니 쿠퍼 이 프로모션을 알려드렸습니다. 다음 주에는 랜드로버 재규어 뭐 이렇게 좋은 차종들이 또 남아 있습니다. 여러 차종들이 남아 있으니까 제가 그 차종마저 또 하고 그 다음에는 뭐 이십 퍼센트 삼십 퍼센트 할인 되는 차종을 모아 모아서 제가 또 방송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지금까지 카카오토의 허프로였습니다. 감사합니다.